아, 지렁이 같이 생겼어. 개불이 어떻게 생긴 거지, 근데? 아! 어, 내가 알고 있는 개불은 이게 아니었는데?
누누이 말하지만 괴식이 싫으시면 본가 가서 링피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순두부 짬뽕, 핫도그, 라면이랑 밥 먹었고 닭백숙에 목살. 오늘 메인 메뉴는 여러분들이 저녁에 자주 즐겨 먹는 그런 걸로 가죠.
토마토.
뭐 홍어야! 웃기지마. 니들 무슨 밤마다 홍어를 먹는다고?
와사비요.
뭘 와사비야. 저녁으로 저녁밥을 와사비 먹는다고요?
이십육 슈퍼채팅 이
아, 무슨 꿀잼 괴식이야. 진짜 오늘은 안 하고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돼? 아, 그게 아니라, 아, 진짜 님들아, 진짜 오늘은 진짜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돼. 나 진짜 배가 너무 고프고 밥도 한 끼도 못 먹고.
우리한테 이득이 되는 게 없잖아요.
뭘 알바노예요.
맛난 거 드세요 진심.
아니, 무슨 맛난 게 괴식이에요, 씨. 아니, 괴식을 먹는 걸 보려고 방송을 무슨, 님들 솔직히, 솔직히 인정? 솔직히 하루는 인정하나. 진짜 인정? 아니, 맨날 이상한 거 먹다가 하루쯤은, 진짜 하루쯤은 괜찮지 않아? 인정? 만약에 여기서 다 같이 no라고 하면 알았어. 깔끔하게 포기할게. 자, 인정?
딸기밥 만들어서 간장게밥 하시죠.
의왕땡님 정신 차려요 사장님.
아니, 노인정의 실버타운이 갑자기 왜 나와요? 지금 제가 물어보는 건 노인정을 가겠다는 뜻이 아니라, 노인정을 가겠다는 뜻이 아니라 오늘 괴식 안 하면 안 되냐고 인정, 노인정 얘기한 건데 갑자기 제가 실버타운은 또 왜 가는 거예요? 뭔 소리를 하고 있냐면야. 하, 또 이거 또 난리들이냐 또 이거. 자, 아무 님들, 이번 메인 메뉴는 여러분들이 먹었던 저녁 메뉴로 가자. 어때? 뭘 맨날 찌질하게 굴지 마야!
우릴 자꾸 그렇게 나쁜 애들로 몰아가지 마. 우릴 둥가둥가 해줘야 그래야 괴식 안 하고 좋은 홍어 먹이지.
지랄 둥가둥가해서 홍어 먹을 거면 그냥 개, 개욕하고 그냥 아무거나 처먹을랜다. 야! 피콜로 더듬이 빠른 소리 그만하고 <laughs> 괴식이나 하자고요? <clears throat> 가자 이!
자유당.
식빵 한 봉지.
<gasps> 뭐야, 뭐, 뭐 날라왔어. 개불 누구야 이거? 자진해서 말해. 개불 누구냐고! 아, 개불 누구야! 쟤가 누군데? 아! 개불님께서 보낸 개불이야. 아니 누구야 개불? 아씨, 아니쁜 형님 개불 에바잖아요. 근데 이름이 왜 개불이지? 개불알처럼 생겨서 개불인 건가?
개불의 용어를 정확하게 아시네요. 개의 비읍을처럼 생겨서 개불입니다.
진짜요?
청국장 밀어봐요.
오늘 괴식이 아니라고? 아니야. 괴식은 진짜 지금 시작이라고.
불국밥 없으면 불콩나물국밥 없으면 꿀잼.
나 불 싫어!
슈퍼채팅 이천 원.
이념 닮은 쭈꾸미 볶음.
내가 뭘 내가 쭈꾸미를 닮아. 웃기지 마.
이대명지 두루치기.
돼지 두루치기? 무슨 인형 두루치기야. 아이씨.
마 삼십삼 번 봐봐라 돼지라고 인정하는 거임. 이녕 두루치기 추가.
아니, 님들이 인형 두루치기라며요. 내가 돼지 두루치기라 바꿨더니 인형 두루치기라 바꾸라고 자꾸 지랄하길래 바꿔놓은 거예요. 나 진짜 자유당 뽑힐 것 같아, 오늘. 진짜.
진짜 이번에도 자유 못 뽑으면 자유단 진짜 다 돌아설 것 같은데요.
이디야 까르보.
진짜 미친 이유에서로 내가 이거 진짜 무조건 뽑아야 돼. 이번 진짜 무조건 뽑을 거야. 저 님들은 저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야? 나는 떡볶이. 느끼한 까르보나라도 먹고 싶고, 나 그리고 저 호박죽도 진짜 먹고 싶어. 호박죽. 어저께부터 호박죽 먹고 싶다 그랬거든. 아니, 호박죽이 아니라 호박죽이요. 아휴.
그런데 호박
아, 코박죽 아니라고. 아, 씨발, 짜증나. 호박죽이라고. 호박죽. 호! 호박고구마요. 코박고구마가 아니라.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가자!
이게 진짜 힐링 없어.
제발 한 번만 reroll 좀 도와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전. 어, 나쁘지 않아. 청국장 좋아. 아씨.
자, 가자.
가자. 아, 제발, 진짜 제발. 짜스!
라스트.
아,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가자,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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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유당 여러분! 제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토핑에 투자할 용기가 생기는군요.
네? 오만 원 뭐야? 잠깐만. 아니, 눈으로 먹기는
피자에 어울리는 새우젓.
꽁치 동전.
식초 크크 유연해져라 크크.
까마리 액젓.
진짜 나빴다.
건강하시라고 홍삼 스틱 진짜.
예? 아니, 저 홍삼스틱 진, 아니, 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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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질 새끼들, 이거 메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새끼 서브들이 중요했네.
해설이가 들려님 슈퍼채팅 이천 원 thank you.
홍삼진의 가즈아.
살려주세요, 제발.
지렁이.
지랄이야, 지랄이야, 지랄이다, 이 자식아. 계좌요? 아, 요플레. 요플레는 왜 받아? 피자에 무슨 요플레요? 페퍼로니 피자인데. 아니, 뭘 부족해!
지렁이 하시는
요플레 넣었어. 아, 씨발!
일단 고혈압 손가락으로 찔러서 손가락 맛만 보기.
아!
요플레는 악질이니까 요구르트맛 젤리.
그게 더 악질이잖아, 이씨.
자유맛. 대장 이제껏 먹었던 거 생각하면 요플레 괜찮을지도.
그럴지도. 그런가? 아씨. 그냥 말하는 건 줄?
테두리 먹기.
테두리만 먹기 해봤자 어차피 치즈 크러스트라그. 그럴 줄 알았어, 쓰레기들을. 도우 빼기? 아, 그러면 좀 서운한데? 자, 갑니다. 어? 요플레 늦게 나왔다! 어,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그래도? 나 이제 진짜 신의 손인데, 진짜 완자로.
뭐 해요 돌려요.
건강하겠구만.
리롤.
진짜 뭘 뽑고 싶은 건데, 대체.
대장 홍삼은 좀 맛있는 거 목장 키키윽 리롤.
간다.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 요플레랑 이런 것만 아니면 돼.
이런 미션.
킹콩치 가자.
국물형 멸치.
응 날치알.
찍어 먹을 거면 까나리 골뱅이 토핑해주세요.
아, 진짜 변태들만 모아놨네.
탁 슈퍼챗을 대장에게 바칩니다.
번데기 통조림.
핵불닭 소스.
아, 핵불 소스는 안 돼요. 오늘 금지야. 다른 걸로 해주실 수 있어요?
스쿠프 밑줄 K님 만원 thank you.
채팅을 해주시면 다른 걸로 넣어드릴게요.
대...
자유단이요?
오, 대장 오늘 날인가봐요. 키키윽 자유 추가.
잠깐만, 다이어트 하니까 bulk up 시키려고 하는 거라고요?
강원도 홍천 삼봉약.
잠깐만, 계좌요? 아, 무슨 고등어 국물이에요.
표.
고등어 탑스.
대장 무너지지 마요. 키키윽 자유 추가.
감사합니다!
오늘 충신데이네. 메뉴 눌리기용 전자레인지 돌린 하리보.
와, 그건 뭐야? 되게 디테일한데?
디저트는 모르겠궁 자유 추가.
아, 감사합니다!
초다리 슈퍼채팅 십만원 thank you.
와! 와! 자, 갑니다. 제발, 자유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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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이거 안 걸리면 진짜 말도 안 돼. 자유단 이거 지금 오십칠 퍼센트야. 거의, 와! 엉덩이 춤에. 자, 뭐, 그래도 기회는 드려야 되니까, 뭐, 오 분 동안 reroll 받을게요. 네. 계좌 확인이라고요? 뭔 계좌 확인? 아, 아니야, 없어, 없어. 안 왔어, 안 왔어. 뭐, 없죠? 딱 십 초 정도 세보고 없으면 넘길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아!
재밌는 세상님 슈퍼채팅 삼만원 thank you. Reroll은 못 참지.
아, 안 돼!
이녕천사 통돌파님 슈퍼채팅 삼만원 thank you.
두 개 한 번에 돌릴게요.
Reroll. 한스쿠프 밑줄 K님 슈퍼채팅 이천원 thank you.
뭐, 어차피 자유단인데, 뭐.
괴식나 쿠팡 스트리머 이념님 슈퍼채팅 왔다메 대장 오늘 먼 날이여 좋은 꿈 꿨음.
마지막, 진짜 제발. 제발, 여기 제발 자유단, 제발, 풀어. 그니까! 나 돼지 꿈 꿨나봐.
키키키키키를 받아 이어서 발전하나.
아, 존나.
본인 꿈 꿨다고요?
Shut up. Reroll 세 개 끝났어.
이녕천사 통돌파님 슈퍼채팅 삼만원 thank you.
아, reroll 세 개 끝났어. Reroll 세 개 끝났어요.
Reroll.
아니야, 세 번 했어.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거의, 와! 엉덩이 춤에.
재밌는 세상님 슈퍼채팅 이녕천사 통돌파님 슈퍼채팅 삼만원 thank you.
오, 아! 두 개 한 번에 돌릴게요.
Reroll.
맨 처음에 자유단 나왔다. 아, 그래요? 근데 이미 돈, 이미 없앴는데? 사사통 연기님 삼만 원짜리 여기로 넣어드릴게요. 계피가루는 뭐야, 디저트가. 아, 그냥 이번 디저트 말고 그냥 토핑으로 할까? 그래, 이번 토핑 세 개로 하자. 디저트 없이 하자, 그냥.
계피가루한 우물만 간다. 핫스쿠프 밑줄 K님 슈큐.
야! 잠깐만, 지금 제가 잘못 본 것 같은데. 안 이쁜 형님? 개불 뭐냐고! 아니, 개불이 맛있는 줄 알아서 피자에다가 무슨 개불을 올려 먹어요.
개불 확인.
안돼, 확인하지 마! 아, 진짜 미치겠네. 계피가루에 무슨 개불에 이게 뭐야.
대장 나 힘들어 유우 자유단.
감사합니다! 와!
자유단 진짜 이럴 거야? 나 흑화한다.
아니야. 다들 싸우지 마. 지금 반반으로 가자, 얘들아. 부탁할게. 지금 거의 피자거든요. 지금 네 개야, 이 정도면. 박빙이라고.
초단님 슈퍼채팅 십만원 thank you. 대장님 예쁘시네요.
사랑합니다.
자유단.
어, 나 이번에 그럼 치즈 파마산 가루 뿌려 먹어야지, 씨.
그래? 그럼 까나리 마지막. 인형천사 톤돌파님 슈퍼채팅 이십만원 thank you.
아!
뚱뚱영지 메타 가셔야죠. 오늘은 꼭 맛있는 거.
그니까.
자유 추가. 개불 추가.
예? 으아!
가보자.
자, 마지막 토핑. 가자, 제발. 어? 와, 진짜 미쳤다!
대장 오늘 날인가봐요. 키키키우.
아, 진짜 오늘 너무 기뻐. 어떡해. 나 진짜 이래 멀쩡한 음식을 먹는 게 진짜 오늘, 아이씨. 아, 개불보단 나. 그래도 개불보단 낫다.
날 싫어 개불이나 까나리 가자.
나무아멘. 관세음 예수. 여러분, 사 분 남았는데 진짜 제발 한 번만. 제발 개불은 안 돼요. 아, 나 개불 같은 거 먹고 싶지 않단 말이야!
동리루.
자, 이제 마지막. 아니죠? 개꿀잼이죠? 존나 개꿀잼이죠? 손가락에 모든 걸 담아서 도전! 아!
훅 키키키키키키키키 해줘도 못하는데 왜 해주죠? 아 이게 나라지. 대장 디저트도 해보자 키키으.
뭐 먹이려고. 나 디저트 무서워. 제발. 뜨거운 밀키스가 맛있다는 사람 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왜 먹은 거야 대체?
미친 거 아니야?
음, 돈 주고 안 먹는다고. 미친 거 아니야? 개 맛있는데? 맛있죠? 아니, 저희들 맛있는 것도 먼저 먹어줘야죠. 여기 파인애플 피자로 파인애플을 통으로 이렇게.
음.
하와이안 돼지.
이 파인애플 피자에는 뭘 넣으면 안 돼. 왜냐면 파인애플 피자 요거트는 맛있거든. 초코링은 안 넣고 얘만 잘라서 왔어.
이념님 파인애플 피자에 개불을 드셔야 맞지 않겠습니까?
왜? 얘를 올려서 먹으라 했거든요. 듬뿍 올릴게. 응? 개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굳이 이렇게 먹고 싶진 않지만 너무 맛있는데 괴식 상타치인데 이거는?
사실상 다이어트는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Shut up. 아니, 열받네. 아, 이, 이 사람들 내가 맛있게 먹으니까 응 칼로리 폭탄이쥬 이러고 있네. 어떻게든지 그냥 딜 넣으려고 그냥. 어? 아, 지렁이 같이 생겼어.
피자 도우 빼고 개불 깔아서 먹으면 더 맛있음 진심임.
싫어! 근데 이거 보니까 여기 어디 찍어 먹는 게 있어. 뭐지? 이거 한번 찍어 먹어볼게 내가. 어? 존나. 야, 이거 왜, 나 여태까지 나, 나 삼십 년 동안 왜 이거 안 먹고 살았지 나?
와, 이제 개불 죽었다. 멸종위기종으로 지정.
어, 무슨 소리야! 여기다가 한번 이제 개불알을, 아, 개불알이 된다. 개불을 듬뿍 올려서. 거의가 한 마리치 올라간 것 같거든? 이게 무슨 맛이야? 개불이 어떻게 생긴 거지 근데? 아! 어, 내가 알고 있는 개불은 이게 아니었는데? 검은색에 가시 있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웃긴 게 이미 맛있게 먹어놓고 뭘 새삼스럽게 <laughs> 그러냐는 채팅이.
아니, 평소에 미럼도 별미로 드시는 분이 왜 그러심?
It's me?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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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아, 먹기 싫어졌어 갑자기. 참기름 찍어서 올리라고요? 아, 맛없잖아요. 어, 요거트 진짜.
요플레 개불을 섞어서 피자랑 같이 먹는 건가요?
어, 머리 좋은데 지금 방금 그러려고 했는데요. 소름 돋았어요 방금. 개불.
대장 아무리 맛없는 척해도 진실의 콧구녕은 못 속인다고 크크크.
콧구녕이 날이 점점 커져요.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는 게 티가 남. 억지로 인상 안 써도 돼. 즐겨 대장.
이 생명체는 개불입니다. 개불의 몸 내부에는 오늘은 개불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것이 개불입니다.
아, 입맛 떨어지게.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이렇게 계속 변해서 일정한 모양이 그리고 개불을 물 밖으로 꺼내면 이렇게 물을 발사하기도 하죠.
아, 징그러워! 아, <clears throat> 왜요, 왜요? <laughs> 무슨 이 발사 이지랄 하지 말라고 좀! 근데 내가 이거 먹기 전에 영상을 봤으면 못 먹었을 건데 이미 먹고 오! 괜찮은데? 하고선 보니까 아 씨발 더러워! 이러다가도 그래도 뭐, 음, 뭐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집에 뜨뜻한 밀키스 있구나. 아 나 까먹고 있었어.
근데 대장 야동 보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 보니 좋아하는 편이긴 한가 보군.
에이 말을 마요?
키키키키키키키키.
아니 야동 볼 거 다 봤지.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나 거의 마스터했지.
필기만 만점
필기만 만점이라고. 무슨 소리야. 나 연애 개고수예요 님들아. 고수예요. 아니 교수가 아니라 고수라고요.
flirting하는 거 개 철벽해놓고선요.
어, 근데 그게 어떻게 flirting이야? 아니 존나 웃기잖아 님들아. 술 먹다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고 하는 게 flirting이래. 아니 그러니까 술 먹고 있다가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재. 아이스크림을 누가 먹을 건데 너랑 나랑 같이 사 먹으러 가재. 그래서 내가 나는 아이스크림 먹을 생각 없으니까 너 혼자 가라고 했는데 이게 내가 그 사람을 찬 거래요.
관심이 없다면 다른 여자랑 나가서 둘이 먹고 하나 사다 줬을 듯.
사준 거는 고맙네. 나 진짜 거짓말 쳐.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짜.
대장.
원보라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람. 이번에 홍대 입고 왔을 때 어떤 사람이 나한테 번호 물어봄.
불안해 등에 손 올리심.
내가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를 하는데 난 진짜 홍대에서 번호 따였음. 진짜로. 아이씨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진짜 배에 손 올리고 얘기하는데 나 진짜 홍대에서 번호 따였어.
그거 사이비 종교형 남성이라서.
뭘 인정이야! 어 진짜네 이지랄하네. 아 이야 무슨 인정이에요! 아! 아 짜증나! 밀키스. 아. 아 무슨 조개 육수 끓인 것 같은 느낌이야. 우아하게요? 어, 김 사장. 뭐? 내가 그거 건물 처리하라고 했잖아. 아, 뜨거워, 씨. 아, 이게 무슨 맛이야? 재료가 밍밍해요? 나 재료 안 밍밍하던데? 이게 진짜 무슨 맛이지? 그냥 새콤한 프림 맛이야. 그냥.